여기 예쁜 스타벅스 한글 컵을 지인에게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받은 게 아니고 남편이 받은 선물. 감사합니다. 남편이 받은 이게 선물을 담았던 봉지, 이 봉지를 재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깊이도 깊고 그래서 여기 돌을 조금 넣고 여기다 아보카도 나무를 하나 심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한번 심어볼게요. 오씨, 지렁이가 들어있네. 여기에 같이 아보카도 나무들이랑 자리를 잡았습니다. 감성 있네요. 스타벅스. 이거 페퍼민트를 하나 사와야 되는데 칵테일 민트 하고 페퍼민트하고 조금 다른가? Erdbeerminze. 이건 딸기향이 나나? 정말 딸기향 나네. 신기한데? 칵테일 민트가 땡기는데. 몬스테라를 좀 큰 데다 심어주기 위해서 화분이 필요한데 이게 저렴하고 깊이도 제법 깊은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네요. 맞는 흙을 그린플란츠. 여기 구석에 있는 몬스테라 분갈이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화분이 너무 좁아서 잘 자라지를 못할 것 같아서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주려고요. 운동화 씻어서 햇볕에 말리는 모습입니다. 재밌어서 잠깐 남겨봅니다.
몬스테라 분갈이 한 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으니까 아마 이제 쑥쑥 자라겠죠? 집에서 구워다니는 살구로 딸기잼을 만들어 식히고 있는 중입니다.
신당동 국물 떡볶이 양념을 사용해서 떡볶이를 한번 끓여보고 있습니다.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한데 한번 끓여보고 있습니다. 짠! 국물 맛이 어떨까? 나쁘진 않은데 아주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직 시키는 대로 다 넣었으니까 원래 이 맛인가 보죠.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떡볶이.
바람에 날려온 어떤 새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유, 둥지가 길가에 떨어져 있네.
이렇게 많이 달려있긴 한데 이거 열매가 너무 작아서 이거 언제 다 딸지 모르겠네요. 몇 개 좀 따고 그냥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만큼 땄습니다. 이만큼 따고 포기. 힘이 들어서 못 따겠네요. <laughs> 끝. Jetzt kannst du einfach essen. Das ist auch einfach alles funktioniert zu lassen.
지난번에 꽃을 피웠던 게 열매가 맺었습니다. 따온 모든 블루베리를 다 집어넣었습니다. 우유랑 꿀을 조금 넣고 스무디를 만들어서
오, 너무 진한데?
뭔가 어설프네. <laughs>